사도신경 하심으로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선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86장입니다. 찬송가 86장 우리 찬양합니다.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 건너갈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후 천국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하나님 아버지, 제가 구하기도 전에 모든 것을 아시고 순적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 오늘도 감사를 드립니다. 제 기도보다 더 세밀하게, 제 생각보다 더 선하게 이끄시는 하나님께 오늘도 나의 모든 것들을 맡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제 성품과 언행을 말씀으로 채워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 새로운 한날을 주셨사오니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의 혼란한 상황을 안정을 시켜주시고 또 물가도 유가도 아버지 하나님 다 붙잡아 주셔서 안정을 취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계적인 경제가 위태로운 가운데 많은 나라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 모든 삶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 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태풍 때문에 또 폭우 때문에 많은 이재민들이 전 세계적으로 발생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또 유가족들을 하나님 위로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모든 복구가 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파주온누리교회가 날마다 성령에 충만하고 하나님 말씀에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부흥의 불길이 타오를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베란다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예수의 보혈로, 주님의 거룩한 보혈로 이 시간 환우분들을 치료하시고 붙잡아 주옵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다가오는 또 주일을 우리가 마음으로 또 기도함으로 정성을 다해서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귀한 주일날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받고 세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4장 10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24장 10절에서 27절까지 말씀 우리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종이 그 주인의 낙타 중 10피를 끌고 떠났는데 곧 그의 주인의 모든 좋은 것을 가지고 떠나 메소보다미아로 가서 나홀의 성에 이르러
그 낙타를 성 밖 우물 곁에 끌었으니 저녁 때와 여인들이 물을 길으러 나오더라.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 네 딸들이 물 길으러 나오게 하소서. 나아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라.
그 소녀는 보기에 심히 아리따고 지금까지 남자가 가까이 하지 아니한 처녀더라. 그가 우물로 내려가서 물을 그 물동이에 채워 가지고 올라오는지라.
종이 마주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네 물동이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그가 이르되 내 주여 마시소서 하며 급히 그 물동이를 손에 내려 마시게 하고
마시게 하기를 다하고 이르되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서도 물을 길어 그것들도 배불리 마시게 하리이다 하고.
급히 물동이에 물을 구유에 붓고 다시 기르려고 우물로 달려가서 모든 낙타를 위하여 깃는지라.
그 사람이 그를 묵묵히 주목하여 여호와께서 과연 평탄한 길을 주신 여부를 알고자 하더니.
낙타가 마시기를 다하매 그가 반세겔 무게의 금 코고리 한 개와 10세겔 무게의 금 손목걸이 한 쌍을 그에게 주며
이르되 네가 누구의 딸이냐? 청하건대 내게 말하라. 네 아버지의 집에 우리가 유숙할 곳이 있느냐?
그 여자가 그에게 이르되 나는 밀가가 나홀에게 낳은 아들 브두엘의 딸이니라.
또 이르되 우리에게 집과 사울과 조카나 유숙할 곳도 있나이다.
이에 그 사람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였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아브라함의 종은 메소포타미아에 있는 나홀의 성밖 우물에서 이삭의 배필을 순조롭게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기도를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다가와서 종의 기도대로 그와 낙타들에게 물을 주는 겁니다. 종은 리브가가 나홀의 아들 브두엘의 딸임을 듣고 하나님께 머리 숙여 경배하고 있습니다. 10절에서 11절이죠. 시작.
이에 종이 그 주인의 낙타 등에 피를 끊고 들어갔는데 곧 그의 주인의 모든 좋은 것을 가지고 또 매사 듣던 여러 가서 나홀의 성에 이르러 그 낙타를 성밖 우물 곁에 끌렸으니 저녁 때라. 여인들이 물을 길러 나올 때였더라.
아브라함부터 사명을 부여받은 아브라함의 노종은 그 즉시로 가나안에서 아브라함의 고향 메소포타미아에 있는 나홀의 성으로 갔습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의 종이 얼마나 아브라함에게 충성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께 충성하고 맡은 바 사명을 성실하게 수행해야만 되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는 아브라함의 종이 이삭의 아내를 구하기 위해 그 주인의 모든 좋은 것을 가지고 메소포타미아로 떠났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좋은 것을 가지고 택함 받는 영혼들에게로 떠나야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에 관한 좋은 소식, 곧 복음을 들고 가야만 되는 것이죠. 우리는 복음 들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 만민에게 전함으로써 하나님께서 택한 자들을 그리스도께 인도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을 신랑 되신 그리스도와 중매하는 소임을 다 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12절에서 14절이죠. 시작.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길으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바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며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아브라함의 명을 쫓아 아브라함의 고향 메소포타미아의 나홀성에 이른 아브라함의 노종은 이삭의 아내들 여인을 순적히 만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매우 구체적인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이것은 그가 하나님의 응답을 확신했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의 이러한 기도 생활은 아마도 아브라함이 그의 가정에서 보인 본을 따른 것이 분명합니다. 아무튼 노종의 기도는 즉각 응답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노종의 기도가 끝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 항아리를 어깨에 메고 우물가로 나왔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녀는 엘리에셀의 기도 내용에 합하게 행동을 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기도하는 사람은 형통한 삶을 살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축복의 창고를 여는 열쇠와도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기도할 때 그것이 당신의 뜻에 합당한 것이면 결코 외면치 않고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하나님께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의 필요를 구하시는 분들이 되셔서 응답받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15절이죠. 시작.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라.
아브라함의 종의 기도가 채 끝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 항아리를 어깨에 메고 나왔다고 말씀합니다. 그것은 아브라함의 종의 기도에 대한 구체적인 응답의 신호탄이었습니다. 그런데 리브가가 기도가 끝나기도 전에 나왔다라는 것은 아브라함의 종의 기도가 있기도 전에 이미 그녀의 집에서 출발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종이 기도 내용을 아뢰기 전에 먼저 아시고 당신의 놀라운 섭리의 손길로 리브가를 준비시켜 내어 보내셨던 것입니다. 16절입니다. 시작.
그 처녀는 보기에 심히 아름답고 지금까지 남자가 가까이 하지 아니한 처녀더라. 그가 우물로 내려가서 물을 그 물동이에 채워가지고 올라오는지라.
리브가는 마음씨뿐만 아니라 외모도 아름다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아름다운 외모와 행실이 어긋나는 성격의 것이 아니라 생활과 밀착된 아름다움으로 사랑과 총명이 겸비된 아름다움이었습니다. 행실과는 동떨어진 채 퇴폐한 목적과 허영에서 겉으로만 다듬는 아름다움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뿐만 아니라 주위 사람들에게 순결하고 참된 기쁨도 주지 못하는 것이죠. 따라서 성도들은 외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하기에 앞서 신앙으로 다듬어진 인격과 행실이 조화를 이루는 아름다움을 먼저 추구해야만 된다라는 것입니다. 17절에서 20절이죠. 시작.
종이 마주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네 물동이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그가 이르되 내 주여 마시소서 하며 급히 그 물동이를 손에 내려 마시게 하고 마시게 하기를 다하고 이르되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서도 물을 길어 그것들을 배불리 마시게 하리이다 하고 급히 물동이의 물을 그 위에 붓고 다시 들으려고 우물로 달려가서 모든 낙타를 위하여 기는지라.
그녀는 낯선 나그네와 동물들에게까지 자비를 베풀 줄 아는 매우 친절한 여인이었습니다. 실로 리브가는 이삭의 신부로서 하나님의 언약 가문의 일원이 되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준비된 여인이었습니다. 실제로 그녀는 이삭과 결혼하고 언약의 계승자 야곱을 낳음으로써 하나님의 원대한 뜻을 이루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여기서 보듯이 하나님은 준비된 자를 들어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붙들림 받아 하나님의 원대한 뜻을 이루어가는 선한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려면 먼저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이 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자신의 맡은 바 소임을 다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신앙적, 인격적으로 자신을 준비시켜야만 된다는 것이죠. 리브가는 물을 요구하는 낯선 나그네의 요구에 친절하게 응했을 뿐만 아니라 낙타를 위해서도 힘든 물 깃는 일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녀의 친절과 자비는 그녀로 하여금 하나님의 언약 가문의 일원이 되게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크신 뜻을 이루는데 막중한 역할을 담당하게 했습니다. 이처럼 이웃을 향한 성도의 친절과 자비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입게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어려움에 처한 이웃에게 친절과 자비를 베푸는 삶을 살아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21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그 사람이 그를 묵묵히 주목하며 여호와께서 과연 평탄한 길을 주신 여부를 알고자 하더니 낙타가 마시기를 다하매 그가 반세겔 무게의 금고리와 한 개와 10세겔 무게의 금 손목걸이 한 쌍을 그에게 주며 이르되 네가 누구의 딸이냐 청하건대 내게 말하라. 네 아버지 집에 우리가 유숙할 곳이 있느냐. 그 여자가 그에게 이르되 나는 밀가의 나홀에게서 낳은 아들 브두엘의 딸이니이다.
25절까지.
또 이르되 우리에게 집과 사료가 족하며 유숙할 곳도 있나이다.
엘리에셀은 묵묵히 리브가를 지켜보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에 그렇게 신속하게 응답해 주신 것에 대한 놀라움과 기쁨이 충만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신중하고도 안전하게 리브가를 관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엘리에셀은 리브가에게 선물을 주었습니다. 이것은 신부에게 주는 선물이 아니라 친절한 행동에 대한 감사 표시로 선물한 것입니다. 리브가는 사람뿐만 아니라 여전히 낙타에 대해서도 관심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짐승과 하찮은 풀 한 포기라도 귀히 여길 수 있는 자세는 천지 만물과 그 모든 것들의 생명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을 깨닫는 자만이 가질 수 있는 태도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늘 이러한 친절한 태도, 감사의 표시, 특별히 하나님의 어떤 생명의 주관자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늘 깨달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26절에서 27절이죠. 시작.
이에 그 사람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아브라함의 노종은 자신의 기도가 구체적으로 응답되어 리브가를 순적하게 만나게 되자 머리 숙여 여호와께 경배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브라함의 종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자를 앞서 보내시고 모든 일을 형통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을 깊이 감사하는 또 감격하는 기도를 드렸다는 것이죠. 이것은 그가 일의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성도는 모든 일을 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을 경험하시고 응답받는 오늘 하루 한 주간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엘리에셀 아브라함의 노종이 주인의 명령을 따라서 충실하게 자신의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충실하게 또 나의 사명을 충실하게 감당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하나님 앞에 늘 구체적으로 기도해서 응답받는 놀라운 역사를 날마다 경험하여 내 영이 기쁘고 내 삶이 즐거움의 어떤 연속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기도하시고 또 엘리에셀은 응답받은 거에 대한 감격의 기도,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우리도 날마다 감사와 감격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기도하시고 대한민국과 파주 온누리교회, 특별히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베란다 문제를 해결하시고 환우분들을 치료하시고 특별히 주일을 우리가 잘 준비해서 은혜 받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합심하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특별히 엘리에셀, 특별히 아브라함의 노종이 아버지 앞에 충성을 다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어떤 명령을 충실하게 수행하고 있는 그 노종을 보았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인이 주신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 칭찬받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브라함의 노종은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구체적으로 기도했습니다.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버지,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다는 것이죠. 아버지, 우리도 열심히 기도하고 구체적으로 기도하고 성실하게 간절하게 기도함으로 응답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기도했을 때 반드시 하나님은 응답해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응답을 받고 나서 아버지 엘리에셀은 감사의 기도, 감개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늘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복을 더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님 도와 주옵소서. 우리는 참으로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의 삶을 주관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할 때에 아버지, 대한민국의 혼란한 상황을 안정시켜 주시고 물가도 잡아주시고 유가도 잡아주시고 세계 경제가 다시 한번 회복의 어떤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기도할 때에 세계적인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막아주시고 이재민들을 풀어주시고 이재민들에게 새 희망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귀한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북한 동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교회가 날마다 은혜로운 교회, 말씀의 교회, 아버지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더욱더 하나님의 교회가 부흥을 경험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열정을 가지고 영혼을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영광 가운데 충만히 임하여 주옵소서. 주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일을 잘 준비해서 귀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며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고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